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 자, 쌍지리티비와 함께하는 한국지리 기출문제 풀이. 자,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리정보와 지역조사 파트의 문제 열두 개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선생님 교재 있는 친구들은 십오 쪽부터 문제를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일 번 문제부터 볼게요. 자, 다음 자료는 지역조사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기역 미음에 대한 자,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보겠습니다. 자, 먼저 자, 기역에는 주제를 정한 다음에 기역에 들어갈 건 지리 정보를 수집하는 자, 과정이 되는데요. 자, 그래서 실내 및 야외 조사 과정을 모두 포함한다. 자, 기역은 맞는 설명이고요. 자, 니은은 수집한 지리 정보를 분석하는 자, 과정이 니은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지리정보 분석 과정에 포함된다. 자, 이 번 맞는 설명이고요. 자, 삼 번에 디귿은 지역의 유형 중 기능지역에 해당된다라고 돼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아직 기능지역이라는 걸 못 배웠을 거기 때문에 기능지역은 저기 이제 뒷단원에 가면 나오거든요. 이 기능지역이란 건 중심지에, 중심지가 영향을 주는 범위로, 중심지에 기능이 미치는 범위로 자, 지역을 구분하는 걸 우리가 기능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중심지는 무엇이냐면 주변에 재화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을 우리가 중심지라고 해요. 중심지는 뭐다? 재화나 자, 서비스를 자, 제공하는 기능이 있는 곳, 서비스를 자, 제공하는 곳을 자, 중심지라고 합니다. 그러면 소매업의 상권을 조사한다고 되어 있는데, 자, 소매업은 뭐 편의점이나 뭐 마트 같은 데는 우리가 소매업 상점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소매업 상권은 상점에 영향을 미치는 범위로 지역을 나누는 거니까 기능지역에 해당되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삼 번도 맞는 거고요. 자, 사 번에 리을은 지리정보 중 관계정보에 해당된다라고 했는데, 리을에 보시면 편의점과 백화점의 주소를 인터넷으로 검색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주소는 위치를 나타내는 정보이기 때문에 관계정보가 아니고 공간정보가 되는 거죠. 그래서 관계정보 아니고 공간정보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자, 사 번이 틀렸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오 번에 자, 미음은 점지도로 표현할 수 있다. 편의점, 백화점이 어디에 위치하냐 하는 간단한 분포는 우리가 점지도로 표현하면 되겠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이 번으로 갈게요. 자, 밑줄 그은 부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우리가 있는 대로 골라보겠습니다. 자, 먼저 보기 기역을 먼저 볼게요. 자, 디귿과 같은, 디귿은 같은 통계값을 지닌 지점을 선으로 연결하여 표현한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디귿은 유선도입니다. 자, 유선도는 화살표로 나타내는 지도고 주로 뭔가의 이동을 나타내는 지도입니다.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 같은 통계값을 지닌 지점을 선으로 연결하여 표현하는 지도는 등치선도죠. 등치선도. 자, 기역 틀렸고요. 자, 니은 보기를 보겠습니다. 자, 리을은 인터넷과 지피에스 등의 발달로 개인의 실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지리정보를 편리하게 얻을 수 있다. 그 시스템이 바로 지리정보 시스템 지아이에스죠. 자, 니은 맞는 설명. 자, 미음의 중첩 분석에 밑줄 그어져 있는데요. 자, 중첩 분석은 지리정보 시스템에 입력되어 있는 지리정보 중에 우리가 필요한 부분만 끄집어내서 활용하는 그 방식을 우리가 중첩 분석 방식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중첩 분석을 가지고 최적 입지나 경로 선정 등에 활용할 수 있죠. 자, 디귿 맞는 설명. 자, 리을에 자, 기역은 현지조사, 니은은 원격 탐사인데, 니은 원격 탐사는 기역 현지조사보다 직접 접근하기 어려운 지역 또는 넓은 지역에 정보 수집하는 데 유리하다. 이것도 당연히 맞는 거죠. 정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 자, 삼 번으로 갈게요. 자, 삼 번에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게 인공위성 영상이나 항공기를, 항공사진을 가지고 탐사하는 방식이니, 자, 이 방식은 지금 원격 탐사, 네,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원격 탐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골라봅니다. 자, 속성 정보를 파악할 수 없다. 있죠. 자, 그럼 기역은 틀렸다. 그 지표면에 나타나는 어떤 정보를 당연히 그 특징을 수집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속성 정보는 그 지역의 특징과 관련된 건데 이것도 파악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기역은 틀렸고, 자, 니은에 정보 수집 능력의 국가 간 격차가 크다가 돼야 되겠지. 크다. 어떤 나라는 인공위성을 띄우고 어떤 나라는 못 띄우잖아. 그러니까 수집 격차가 국가별로 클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니은 틀렸고, 자, 디귿에 직접 접근하기 어려운 지역의 정보를 수집할 수 있다. 자, 당연히 맞는 거. 자, 그리고 주기적인 변화를 파악하기도 용이하죠. 자, 정답은 디귿 리을. 자, 삼 번입니다. 자, 사 번으로 갈게요. 사 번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도 항공기나 인공위성 영상을 가지고 탐사하는 방식, 원격 탐사를 설명하고 있죠. 자, 바로 보기를 갑니다. 자, 기역에 원격 탐사를 이용해서 속성 정보, 그 지역의 특징 당연히 파악할 수 있다. 자, 기역 맞는 거고. 자, 원격 탐사는 실측이나 설문조사 하는 게 아니죠. 자, 틀렸고. 실측 설문조사는 현장에 직접 나가서 조사하는, 자, 현지조사 방식이 됩니다. 자, 디귿은 가를 통해 지리 정보를 주기적으로, 자, 수집할 수 있다. 주기적인 변화 모습을 관찰할 수 있는 게 또 원격 탐사의 장점이죠. 정답은 이 번이고요. 자, 리을에 A는 B보다 지리 정보 수집 시기가 이르다 라고 되어 있는데, A가 그 에너지 양 자체가 더 많아요. 그러면 도시가 더 많이 개발된 이유라는 뜻이니, 자, B가 옛날이고 A가 최근이 되어야 맞는 거죠. 자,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오 번으로 갈게요. 자, 가나 지리정보 수집 방식을 보는데, 가는 인공위성, 항공기를 가지고 하는 거니 원격 탐사.
원격, 가는 원격 탐사. 자, 나는 지역을 방문하여 직접 조사하는 방식이니까 현지 조사입니다. 자, 갑을 볼게요. 원격 탐사를 활용해서 취업률은 파악 못합니다. 맞죠? 자, 그럼 갑은 틀렸고요. 원격 탐사는 지표면의 어떤 현상이 그냥 그대로 비주얼상으로 보이는 것만 우리가 탐사를 할 수 있는 거지, 취업률 같은 건 확인할 수가 없는 거죠. 자, 나를 을을 볼게. 나를 활용하여 농산물 유통 정책에 대한 만족도, 만족도 조사는 현장에 가서 설문조사를 하거나 면담에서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을은 맞는 설명이고요. 자, 병을 볼게요. 가는 나보다 경기도의 토지 이용 변화 정보를 주기적으로 제공하기에 용이한 건 원격 탐사죠. 그럼 병이 맞다. 그래서 원격 탐사 장점이 인간이 접근하기 어려운 지역을 조사할 수 있고요. 넓은 지역을 조사할 수 있고 주기적인 변화 모습을 관찰할 수 있다 하는 장점들 반드시 기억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정을 볼게요. 북한 전역의 인공조명의 빛에너지 양은 원격 탐사를 가지고 조사를 할 수가 있겠죠. 북한에 가서 현지 조사 못합니다. 자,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육 번으로 갈게요. 자, 통계지도 유형을 찾는 건데, 자, 가는 광주, 전라남도, 전라북도의 연령층별 인구 비율을 그려야 되는데, 이 연령층별 인구 비율은 유소년층, 청장년층, 노년층 세 개로 그려야 되기 때문에 기역과 같이 도형 표현도로 그리는 게 맞는 거죠. 이렇게 유소년층 몇 프로, 청장년층 몇 프로, 노년층 몇 프로 이렇게 그릴 수가 있는 거니까, 그래서 기역과 같은 도형 표현도로 자, 그려야 됩니다. 자, 가는 기역. 자, 나는 인구 이동 규모를 파악한다 그랬습니다. 이동을 나타낼 때는 이렇게 화살표로 그리는 게 가장 좋죠. 화살표로 그린 지도가 여기 있습니다. 니은에. 자, 이런 지도를 우리는 유선도라고 했죠. 그래서 나에는 니은이 들어가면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디귿은 등치선도고요. 자, 리을은 점으로 찍은 전묘도가 되겠죠. 자, 칠 번도 비슷한 문제입니다. 통계지도 유형을 찾는 거고요. 자, 가는 시군별 인구 증가율을 나타내는데, 인구 증가율 하나만 나타낼 때는 통계값을 보고 등급을 나눈 다음에, 등급을 구분한 다음에 그 등급에 해당되는 색깔을 칠해버리면 그 지역이 인구 증가율이 높은, 높다 낮다라는 걸 한눈에 파악하기 좋죠. 그래서 기역과 같이 그리면 가장 좋습니다. 자, 이런 지도를 우리는 단계 구분도라고 했죠. 가는 기역처럼 그린다. 자, 나는 시군별 전입 전출을 나타내는데, 전입 전출은 요렇게 화살표로 전출되는 지역에서 전입되는 지역으로 요렇게 그려주면 가장 좋죠. 그래서 화살표로 그리는 지도 요 니은처럼 그리면 되겠습니다. 니은의 지도 유선도죠. 정답은 기역 니은 일 번입니다. 자, 디귿은 전묘도고요. 자, 리을은 등치선도죠.
자, 팔 번 갑니다. 자, 다음에 제시된 자료만으로 지리정보 체계를 활용하여 분석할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지금 나와 있는 정보가 지금 다섯 개가 있습니다. 요걸 가지고 분석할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걸 골라볼게요. 자, 일 번입니다. 토지 이용별 면적 비율. 자, 토지 이용 여기 있죠. 그러면 요거 파악할 수 있고, 자, 이 번에 황사에 따른 호흡기 환자 수. 눈 씻고 찾아봐도 위에 다섯 개 자료 중에 호흡기 환자 수와 관련된 자료 없습니다. 자, 정답은 이 번이고, 삼 번에 도로에 인접한 편의점 개수는 편의점 분포와 도로망 두 개를 중첩하면 알 수가 있겠죠. 자, 삼 번 맞고요. 자, 사 번에 도로상의 두 지점 간의 최단거리는 도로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파악할 수가 있는 거고, 자, 오 번에 해발고도 백 미터 미만 지역의 토지 소유 현황. 자, 해발고도 자료와 토지 소유 현황 자료 두 개를 중첩하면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 구 번으로 갈게요. 자, 구 번은 다음 조건만을 고려하여 어느 시설의 입지를 선정하고자 할 때 가장 적절한 곳 후보지 다섯 개 중에서 골라봅니다. 이 일, 이, 삼, 사 네 가지 조건에 모두 만족하는 곳을 골라야 됩니다. 자, 일 번에 대형마트 중심으로 반경 삼 킬로미터 이내에 입지한다고 했는데 대형마트가 지금 여기 있고 삼 킬로미터 이내라면 지금 여기 안에 들어와야 돼요. 근데 B는 안 들어오기 때문에 자, B는 일단 정답에서 제외하시고, 자, 두 번째 공원 중심으로 반경 사 킬로미터라고 했는데 공원은 여기 있고 반경 사 킬로미터는 지금 여기 안에 들어와야 됩니다. 근데 A가 안 들어와요. 그래서 A, B는 일단 탈락 시켜버리겠습니다. 자, 삼 번에 지가가 천오백만 원 퍼 제곱미터 자, 미만인 곳에 입지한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A, B는 어차피 볼 게 없고요. C가 천오백만 원 지금 이상이 되기 때문에 C는 제외하셔야 되죠. 그래서 C는 지우고, 그럼 A, B, C가 탈락된 상황에서 마지막 상업용지에 입지한다 그랬는데 상업용지가 여기 회색이니까 E는 맞지만 D는 공업용지에 해당되기 때문에 D는 또 탈락이 되겠죠. 그래서 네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곳은 E. 정답은 오 번입니다. 자, 십 번도 비슷한 문제고 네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하는 지역을 우리가 골라볼게요. 자, 먼저 기역 조건에 방은 세 개 이상이라고 돼 있는데 방수가 여기 있어요. 근데 D가 두 개이기 때문에 D는 일단 탈락. 자, 니은에 상가 또는 공원 접근성이 양호하다. 자, 또는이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만 해당돼도 되거든요. 근데 C는 둘 다 X이기 때문에 자, C는 탈락시킬게요. 자, 디귿에 가격은 삼이야. 가격 여기 나와 있고요. 보니까 E가 사이기 때문에 E 탈락. 그러면 요거 세 개는 탈락시킨 상황에서 마지막 조건을 보겠습니다. 자, 리을에 후보지 중 역에 가까운 곳에서 선, 곳을 선택한다 했어요. A하고 B 중에 역에 가까운 곳, 여기 여기 있으니까 B가 더 가깝죠. 그래서 정답은 A를 탈락시키고 정답은 B, 이 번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정답 이 번이고요. 자, 십일 번은 합계 점수가 가장 높은 지역을 리조트 입지 지역으로 선정을 하면 되는데요. 자, 먼저 A부터 조건 한번 따져볼게요. 자, A가 여름 강수량이 칠백 밀리미터보다 지금 작게 오잖아요. A가 여기 칠백 밀리미터보다 작게 와요. 요렇게 올라가서 칠백오십 올라가니까 얘는 낮아지는 거잖아. 그러면 점수가 여름 강수량 점수 삼 점. 자, 두 번째 지가가 삼십이야. 그러니까 오십 미만이니까 지가 점수 삼 점. 오, 계속 최고 점수를 받고 있어요. 자, 겨울 평균 기온 여기 A가 여기인데 요 색깔이니까 영 도에서 이 도 사이니까 영 도 이상이죠. 그럼 또 삼 점. 그럼 합계 점수가 가장 높은 점수가 나올 수 있는 구 점이죠. 그럼 정답은 일 번이죠. 맞죠? 자, 나머지들 다 보니까 다 구 점 안 됩니다. 자, 정답은 일 번. 나머지는 여러분들 충분히 선생님이 따져봤듯이 한번 점수 한번 따져보시면 좋을 거고요. 자, 십이 번 갑니다. 십이 번도 비슷한 문제고요. 십이 번도 총점이 가장 높은 자, 장소를 선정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A를 볼게요. 자, A는 일 최대 강수량이 삼백에서 삼백십이거든. 그러니까 삼백 이상이니까 첫 번째 삼 점. 두 번째 해발 고도는 삼십 미만이죠. 흰색이니까 삼 점. 오, 여기까지 분위기 좋은데. 자, 근데 불투수 포장률이 이십 미만에서 일 점이에요. 그래서 총점은 몇 점? 자, 는 칠 점. 자, 칠 점. A는 칠 점. 자, B를 해볼게요. 자, B는 여기 있어요. 자, 이백구십에서 삼백 사이니까 이 점. 자, 그리고 해발 고도는 삼십에서 육십이니까 이 점. 자, 여기니까 이십 미만이니까 일 점. 그래서 합이 오 점. 자, B는 아니네요. 자, 두 번째, 아, 세 번째. C를 해볼게요. 자, C가 이백팔십 미만이니까 일 점. 자, 삼십에서 육십 미만이니까 이 점. 그리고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불투수 포장률, 그러니까 이 점. 그럼 얘도 오 점. 그러면 C도 탈락. 자, D를 해볼게요. D도 해볼게요. 자, D가 일 최대 강수량 삼백십 이상이니까 삼백 이상이니까 삼 점. 자, 해발고도 엄청 높네. 육십 이상이네. 그럼 일 점. 불투수 포장률은 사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삼 점. 자, 총합 칠 점. 자, A하고 D가 지금 공동 일 등이고요. 마지막 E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가 삼백 이상이니까 일 최대 강수량. 자, 삼 점. 두 번째, 해발고도 삼십에서 육십이니까 이 점. 불투수 포장률은 사십 이상이니까 삼 점. 그러면 총합 점수가 팔 점. 이가 최고 점수가 나왔습니다. 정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 자, 우리 세 번째 단원 지리정보와 지역조사 문제 열두 개를 같이 풀어봤습니다. 자, 선생님 해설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자, 여러분들 안녕.